음, 확대해드려요. 이거 예전에 제 영상에 나온 적 있어요. 레전드. 음, 멋있다. 이 맛에 공방하는 건가, 사람들이? 자, 유튜브 여러분 유아 반갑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사냥감을 찾아야지. 우리가 해냈어, 돌멩아.
사셀가부
사냥, 사냥감을 찾아야지.
좋아. 이 정도로 뭐 사기입니까? 이 호 이성 정도는 찍어야 사기 아닙니까?
한바탕 놀아볼까?
음,
마법의 시대를 끝내리라.
워리어로 좀 해볼까요? 트아 어서와요. 아, 망고. 아, 오원 나왔는데.
초록빛 숲으로 간다.
아, 오늘 방송을 킬까 말까 고민을 하다가 오늘 서버 상태가 아직도 안 좋다고 해가지고 일단은 그래도 한번 해보려고 켰어요.
파도가 멈추는 걸 본 적이 있는가?
엘리멘탈 좋아.
사냥감을 찾아야지.
내가 있는 곳에 곰은 감히 낯짝도 들이밀지 못한다.
음, 레벨업을 하자. 레벨업을 하고 워리어까지 받을게요. 이겼죠. 이 타이밍에 레벨업하면 이길 수가 없지. 이게 요즘에 망고 망게임이라고 불리는 이유 중에 하나죠.
내가 있는 곳에 곰은 감히 낯짝도 들이밀지 못한다.
돈이 너무 많은데?
마법의 시대를 끝내리.
신덱. 여기는 부캐 공방이에요. 오늘 서버 상태가 안 좋다고 해가지고 부캐 한번 해보고 좀 상황을 봐야 될 것 같아가지고. 네, 말씀하세요.
파도가 멈추는 걸 본 적. Eyes up and shields front.
가면무사가 나서야겠군.
아, 제가 원래 람자라는 아이디를 많이 쓰고요. 근데 유튜브 보니까 람자라는 아이디를 쓸 수가 없더라고. 트위치도 그렇고. 그래서 그냥 뒤에 쿤 하나 붙인 거예요. <laughs> 별다른 의미 없죠. 김, 김람자로 하려다가 생각해보니까 김루인님이 계셔가지고 좀 따라하는 것 같아가지고
우리가 해냈어, 돌멩아.
일단 이렇게.
맹독 조심.
네, 있더라고요.
파도가 멈추는 걸 물이 끓는다. 신에서 내가 왔다.
음.
리나를 건드리면 당연히 화상을 입지 않. 리나를 건드리면
그래서 뭐 트위치랑 유튜브랑 동시에 안 겹치고 만들 수 있는 아이디가 뭔가 싶어가지고 보니까 이게 있더라고요. 아마 메이지 할 것 같기도 하고 워리어 할 것 같기도 하고요.
완벽.
메이지가 조금 더 잘 나오는 것 같은데?
리나를 건드리면 당연히 화상을 입지 않겠어?
아, 근데 서버 좀 안 터졌으면 좋겠네. 나장남이라뇨. <laughs> 자, 어서와요. 음, 아마 메이지 할 것 같네요. 지금 보니까. 음.
죽음의 불꽃을 가져오지.
<laughs> 그 있잖아요. 나만의 작은 스트리머 해가지고 그 학고방 계속 학고로 만드는 그런 문화가 있거든요.
이렇게나 사이가 좋다니.
뭐라고 해야 되지 그거? 네, 맞아요. 다른 사람이랑 공유하고 싶지 않은. 음, 오크메이지 말고 오랜만에 시원하게 육메이지 합시다. 그건, 그건 저만 알고 있겠죠. <laughs> 아, 이 사람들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아침부터. 리나가 최근에 버프를 먹어가지고 리나가 좀 나쁘지 않은 것 같네. 어, 키가 작은 아니었어요? 어, 저는 키로 알고 있었는데. 여러분 혹시 뭐 다른 거 생각하셨나요? 저는 평균이에요. 오고도끼 누구 줄까?
이렇게나 사이가 좋다니.
이자 맞죠? 음, 이거 팔자마자 나오네요. 팔지 말라고.
곰은 감히 낯짝도 들이밀지 못.
공방이라 그런가 아니면 우, 오늘 운빨이 시작부터 좋은가? 하긴 망고에서 오억 먹고 시작했으면 공방 아니어도 나쁘지 않았겠네. 뭐야 이거. 마르스인 줄. 네, 오늘 좀 서버, 서버 상태가 안 좋은 것 같아갖고 리나 삼성
이렇게나 사이가 좋다니.
리나를 건드리면 당연히 화상을 입지 않.
한번 해보죠. 그리고 이 게임 끝나고 이벤트 당첨자 추첨 좀 할게요. 네, 공템이 좀 나와주면은 재밌을 것 같네. 와, 이 사람 왜 이렇게 세? 질 뻔했잖아.
얼음의 망자 리치가 왔다.
음, 뭐 거창한 건 아니고 그냥 문상 이벤트 소소하게. 아, 뭐야, 연승 끊겼네? 너무 여유 부렸잖아. 오억은 좀 <laughs>
빛을 타고 나아간다.
레벨업 하죠 그냥.
공템 좀 나와라. 좀 재밌게 공템 리나를 하고 싶네. 좋아. 저 거지예요. <laughs> 음, 사업하다가 세 번 망했다고. 제가 왜 사기꾼인 줄 알아요? 사기를 많이 당해서 사기꾼인 거임. 네, 동업하다가 친척형이 사기 한번 쳐가지고 좀 날려 먹었죠. 그래서 의절하고 살아요.
불꽃이 타오른다.
레벨업 좀 하죠. 음, 육매 가능한가? 뭐가 없지 지금 나? 뭐야, 왜 이렇게 잘 붙지?
내 시도 더욱 길게 자라나.
아, 크메가 없구나. 네, 맞아요. 동업은 웬만하면 안 하는 게 좋아요. 아, 그러게요. 십칠 화에 할배 이성은 좀 에반데? 할배 삼성이요?
내가 있는 곳에 곰은 감히 낯짝도 들이밀지 못한다.
근데 크메가 안 나오네?
난 빛을 타고 나아간다.
이건 뭐야? 무슨 놀이야?
음, 잠깐만. 아, 모플링이나 타이니 둘 중에 하나 팔아야 되는구나.
리나를 건드리면 당연히 화상을 입지 않겠어?
뭐야, 이 사람 왜 이렇게 세? 졌네?
삼연속 처치.
크메 좋아.
얼음이여 얼어.
음, 이름은 육메이지죠. 돈 좀 모아볼게요. 모플링이 은근히 이게 궁이 마뎀이라 메이지한테 굉장히 어울리거든요.
승리는 이것이야.
오늘 아직 잘 모르겠어요. 별로 안 좋은 것 같은데?
전기가 솟구친다.
음, 구 레벨 찍고 드나 넣죠. 드래곤 메이지가 좀 게시판 보니까 나쁘지 않은 것 같아가지고 돈 조금만 더 모으고 레벨업 할게요. 공템 그냥 리나 줍시다. 사비스트 헌터. 그러니까 메이지가 지속싸움이 약한데 드나가 완성되면은 그 부족한 지속싸움을 커버시켜주더라고요. 네, 모플링이 메이지랑 굉장히 잘 어울려요. 생각보다. 모플링이 딜 일 등이죠.
이건 뭐야?
난 빛을 타고 나아간다.
여기 보시면 모플링 궁이 마뎀이기 때문에. 와, 이분 뭐야? 벌써 삼성 찍었어? 아, 할배 얼어 있어가지고 이거. 아, 트아 어서와요. 음,
난 빛을 타고 나아간다.
레벨업은 이십육 라이 합시다. 어, 그래요? 튕기지만 않으면 그럼 뭐 게임 할만하지. 게시판 보니까 막 튕긴다고 해가지고 사람들이. 와, 모플링 근데 진짜 센데? 음.
이건 뭐야? 새롭게 탈피했어.
어, 사람들이 이제 좀 세졌네. 어, 뭐야, 스벤 있었던 것 같은데 금방? 누구지? 어, 음, 시참할까요? 음, 저는 오늘도 튕기는 줄 알고 지금 서버 테스트하려고 들어온 거거든요. 리나 은근히 조금씩 버프 먹어가지고 괜찮아요 지금. 근데 좀 광역딜로 바뀌었으면 좋겠네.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전쟁 위에 용 내려와 잠자던 용이 깨어났다.
얼음이여,
난 죽음의 불꽃을 가져오지.
아이고, 셰핀 놓쳤네. 놓친 김에
죽음의 불꽃.
얼음이여 오라. 얼음 폐허에 재앙이 펼쳐진다.
음, 나쁘지 않네요. 이거 그냥 모플링 줍시다. 얘 잡아라. 얘 얘 얘. 나이스.
승리는 우리 것이야.
돈 모아서 십 레벨 가서 할배 삼성작 한번 해보죠. 어그로 잘 끌었죠? 아, 드나 좋다. 요즘에 이게 유행한다는 드래곤 메이지인가? 꿀잼이네요.
파도가 멈추는 걸 본 적이.
모플링도 삼성 찍어주고 싶네. 와, 이 사람 근데 템이 좋다. 음, 딜업이 좀 무섭긴 한데 좋아. 아, 달달하구만. 역시 망고 오 원 나오면 일 등 해야지. 구 렙에 삼성작이요? 음, 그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고.
와우. 질 뻔.
낮짝이나 좀 자볼까?
그럴까요? 그냥 구렙에 삼성작 할까?
리나를 건드리면 당연히 화상을 입지 않겠.
이건 뭐야? 무슨 돌이야?
난 빛을 타고 나아가
일단 여기까지. 이러면 아까 할배 하나 판 거 좀 아쉬운데? 망고
임무를 완수했으니 낮잠이나 좀.
사 원. 망고로 구 원 벌었죠?
출항할 시간이.
전쟁 위에 용 내려왔다.
음. 아이고 리나 미안하다.
빛을 타고 나아.
파도가 멈추는 걸 본 적 있는가?
음. 드나는 하지 말죠. 좋아, 어그로 잘 뺐고 바로 궁 쓰겠죠. 아, 못 썼어 궁. 와우, 이분 굉장히 강한데? 레벨업 해야 될 것 같은데? <laughs> 모플링.
이 몸이 강림했다.
음. 음. 네, 지금 게임 아직은 안 튕기네요. 오늘 서버 상태 안 좋다고 들었는데 이분 자이로 이성이네. 위험한데 이거 약간? 와우, 이거 장난치다가 지겠는데? 레벨업 해야겠는데요? 레벨업 하고 제우스 넣어야 될 것 같은데? 음.
제우스를 쓰고 싶은데 누굴 빼야 될지 모르겠네. 쌍할배 크로스.
임무를 완수했으니 낮잠이나 좀 자볼까.
음...
리나를 건드리면 당연히 화상을 입지 않겠어?
계속 나오네. 음.
난 빛을 타고 나아간다.
네, 육메이지 하고 싶어가지고 뭐 제우스 넣어도 상관없는데 모플링이 은근히 좀 괜찮거든요. 앞에 뭐 하나 세워두고 싶어가지고. 용 빼면 삼용 시너지 사라져가지고 안돼요. 지금 드나 쓰고 있기 때문에. 아 뭐야, 크림 라운드였네. 죄송해요. <laughs> 음,
난 빛을 타고 나 내 시를 더욱 길게 자라나.
맨 앞라인에다 냅뒀네. 확대해드려요. 이거 예전에 제 영상에 나온 적 있어요. value 미쳤죠? 할아버지 궁? 슈. <laughs>
임무를 완수했으니 낮잠이나 좀 자볼까.
레전드.
음, 멋있다. 이 맛에 공방하는 건가 사람들이? <laughs> 유아 반가워요. 미리 인사하시죠.
나는 검은 갑옷의 기사다.
아, 재밌다. 오토체스 재밌는 게임이었네. <laughs> 이거 썸네일 뭘로 해야 되나 걱정이구만.
용은 실패하지 않는다.
음,
출항할 시간이.
리나를 건드리면 당연히 화상을 입지 않겠어?
음, 썸네일 뭘 해야 될지 모르겠네. <laughs> 할배 삼성이 용 타고 있는 걸로요? <laughs> 제가 뭐 그렇게 막 저거 하는 능력이 없어갖고 포토샵 같은 걸 못 해가지고. 아, 트아 어서와요 여러분. 아, 재밌다. 오토체스 이거 재밌는 게임이구만. 와, 더 놀고 싶은데 가셨네. 지지요.
임무를 완수했으니 낮잠이나 좀 자볼까.
아, 아, 시간이 조금 더 있었으면 좀 더 재밌는 거 보여드렸을 텐데 일단은 드나 삼성이랑 할배 삼성 찍은 거에서 만족하죠. 어, 유튜브 여러분 유아 반갑습니다. 어, 제가 구독자 천 명 이벤트 진행했었는데 백삼십오 명 응모하셨더라고요. 그래갖고 지금 목록 다 적어놨고요. 여기서 열 분 추첨하겠습니다. 지금 트위치에서 생방 중이고요. 바로 추첨할게요. 어, 재영기님, 이준희님, 조세용님, 정동우님, 잼민이님, 그냥 휘림님, 김준홍님, 캐시님, 심재훈님, 달서님 축하드려요. 이분들 제가 적어놓고 수요일까지 문상 보내드릴게요. 고마워요.